안녕하십니까? C언어 삼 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백십칠 페이지부터 시작할게요. 어, 일 차원 배열과 포인터와의 관계에 대해서 먼저 해볼게요. 배열 스코어라고 나와 있는데 배열 스코어라고 하면 어, 이 지금 타입은 다 생략이 되었죠. 우리가 어, 설명을 위해서 그냥 쉽게 integer 타입이라고 해봅시다. 스코어 아, 배열 원소 세 개짜리라고 할 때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세 칸짜리가 있고 어, 이거 전체의 이름이 스코어라고 붙는 것이죠. 네. 그런데 이 배열의 이름이라고 한다면 다른 거의 이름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름이 배열의 이름이라고 한다면 이 이름을 읽어냈을 때 read하는 거죠. 이 이름을 읽어냈을 때는 그것이 배열의 첫 번째 원소의 주소값, 즉 이 번지수죠. 이 번지수, 요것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스코어라는 배열의 이름은 어, 첫 번째 원소의 주소값과 같다. 맞다는, 맞는 얘기죠. 그리고 스코어라는 것은 스코어를 딱 읽어보면 그것은 어, 타입이 integer 포인터 타입으로 변환이 가능하겠죠. 왜냐하면 스코어가 integer의 배열인데 스코어라는 걸 읽어보면 첫 번째 원소의 주소값이 나온다고 했죠. 첫 번째 원소도 integer 타입이잖아요. 그거의 주소값이 나오니까 integer 포인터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integer 포인터라 그러는 것은 그거를 간접 참조할 수 있죠. 그래서 스코어 앞에다가 이렇게 간접 참조 연산자를 붙이는 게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스코어 자체를 간접 참조하면 뭐가, 뭐가 나올까요? 스코어 자체를 간접 참조하면 첫 번째 원소 값이 나오는 거죠. 예, 첫 번째 원소 값이 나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원소 값하고 스코어를 간접 참조한 거하고 역시 같다. 이렇게 배열 이름 스코어를 이용해서 어, 모든 배열 원소와 각 원소의 주소값을 참조 가능하다는 건 이미 알고 있잖아요. 어떤 식으로 했죠? 배열 첨자를 이 인덱스 연산자 요 안에다가 배열 첨자를 써서 여기서 영에서부터 어 뭐 저기 세 개라면 이 번까지 이렇게 영, 일, 이 이렇게 차례대로 넣어서 어, 배열 원소를 꺼내는 거를 했죠. 그런데 이, 이 인덱스 연산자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스코어가 어, 포인터 값이라는 걸 이용해서 배열 원소를 꺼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포인터 값이라는 거는 플러스 연산이 가능하잖아요. i가 영에서부터 이까지 변하겠죠. 그러면 i가 영일 때 그 위치에서 간접 참조, 일일 때 간접 참조, 이일 때 간접 참조 이렇게 하면 원소가 세 개가 차례대로 나오게 되겠죠. 이 문장으로 이것이 바로 이 설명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인덱스 연산자를 이용한 원소 참조, 그리고 요것은 이렇게만 하고 앞에다가 간접 참조를 안 붙였다. 그러면 스코어건 스코어 플러스 i건 다 주소값이죠. 주소값이고 주소값에 연산했으니까 역시 주소값이고, 그리고 그것을 각각 간접 참조하면 원소값이고, 이것을 헷갈리지 않, 않도록 하세요. 주소값, 원소값. 다음은 배열의 이름이 포인터 값인 것을 이용해서 배열 이름으로서 원소값과 주소값을 참조하는 예제를 해보겠습니다. 사백십팔 페이지 어, 실습 예제 구 다시 칠인데요. 결과로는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 결과를 먼저 보고 여기에 맞춰서 소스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예, 결과값이 이렇게 나오는 게 맞습니다. 어, 스코어라고 하니까 이 스코어가 아마 배열 이름인가 봐요. 배열 이름을 그대로 출력하면 포인터 값이죠. 첫 번째 원소의 주소 한번 출력해서 두 개가 같은 걸 확인. 그 다음에 배열 이름으로서 간접 참조해서 첫 번째 원소를 꺼내보고 어, 첫 번째 원소를 그냥 인덱스 연산자로 또 확인. 그 다음에 첨자로서 영, 일, 이, 주소값으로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원소의 주소값, 그 다음에 저장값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는 어, 프로그램이에요. 한번 제가 타이핑을 미리 해놨는데 이거 가지고 해봅시다. 타이핑 해놓고 이 자리만 비워놨어요. 지금 첨자, 주소, 저장값, 그러니까 원소값이죠. 이렇게 세 개를 여기다 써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어, 여기에 원소를 추가할 경우에 어, 이 삼이라는 숫자를 굳이 바꾸지 않아도 되게 수정을 해볼게요. 사이즈는 자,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여기다 첨자, 첨자로 사용하는 건 지금 이 반복 제어 변수 자체를 그냥 첨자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i가 첨자라고 알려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소를 여기다 넣으라고 하니까 첫 번째 원소의 주소, 즉 i번째 원소의 주소를 넣으면 되겠죠. 여기서 스코어의 i번째 원소의 주소. 어떻게 어떻게 하죠? 스코어. 스코어의 i번째 원소의 주소. 이렇게 넣어도 되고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습니까? i번째 원소의 주소를 나타내는 방법. 스코어 플러스 i 이렇게 해도 i번째 원소의 주소가 나오겠죠. 어느 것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마지막 값은 어, 저장된 값, 즉 그 i번째 원소 값을 쓰면 되겠죠. 어, 쉽게 인덱스 연산자로 이렇게 하면 i번째 원소 값이 나오죠. 또 스코어를 포인터 값이라고 생각해서 활용해서 어, 포인터로서 i만큼 증가시킨 다음에 간접 참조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겠죠. 스코어 플러스 i 이렇게 하면 포인터 값이죠. 그 포인터 값을 어, 간접 참조해서 값을 꺼내서 보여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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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방법이 어, 있다. 같은 뜻이다 라고 알고 컨트롤 에프파이브. 예, 그래서 주소, 첨자 주소 저장값 이렇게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사백이십 페이지의 밑에 부분에 표 구 다시 이를 한번 봅시다. 포인터의 증감 연산의 다양한 연산식. 이래서 이 표를 어, 자세히 보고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니까 위에서부터 봅시다. 연산식으로 맨 왼편에 있는 것이 연산식하고 밑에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죠. 왼쪽에 있는 것이 그냥 표기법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그 표기법은 이런 순서로 연산된다라고 연산 순서를 알려주기 위해서 괄호를 추가한 표기법이에요. 어, 순서가 불확실하게 생각된다. 그러면 오른쪽식으로 괄호로서 정확하게 표시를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칼럼은 결과값이라고 나와 있죠. 결과값과 그 다음에 그 다음 두 개를 계속 봅시다. 연산 후에 P의 간접 참조값, 그 다음에 연산 후의 P의 값이 증가됐냐 안 됐냐 이거를 얘기하는 것이죠. 지금 여기 어, 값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건 간에 어, integer 타입이라고 하죠. 증, 저, 간접 참조 값을 증가를 시키니까. 그리고 여기에 대한 포인터 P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상태예요. 그럼 이 P라는 것은 포인터 타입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칼럼인 결과값이라는 것은 왼쪽에 있는 연산식의 결과값을 얘기합니다. 이, 이 연산식 자체의 결과값이 무엇인가 하는 거하고 연산 후에 P의 간접 참조값, P의 간접 참조값 요거요. 요거 시나 연산 후에 이 P의 값, P의 값이 계속 얘를 가리키고 있느냐 아니면 어, 이 앞, 앞에 쪽을 가리키고 있느냐 아니면 요 다음에 다음번 integer를 가리키고 있느냐 어, 그, 그 얘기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어, 연산식의 결과값과 결과 연산 후에 이, 이거의 값과 이거의 값이 각각 어떻게 되는가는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 세 개를 지금 칼럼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맨 위에 있는 걸 봅시다. 맨 위에 이렇게 써 있어요. 플러스 플러스 간접 참조 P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 이것이 P 연산자이고 어, 전위 연산자가 한 개, 두 개가 연달아서 있는 것이죠. 전위 연산자는 어느 방향으로? 어, 앞쪽 방향으로. P 연산자하고 가까운 쪽부터 앞쪽 방향으로 차례대로 연산을 하게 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연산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를 요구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연산식의 결과로서는 P가 바뀔까요? P의 간접 참조값이 바뀔까요? 당연히 이걸 먼저 연산하니까 P를 간접 참조해서 그 값을 바꾼다는 거죠. 요것이 바뀐다는 거죠. P의 간접 참조 값이 뿔뿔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연산의 결과는 연산을 시작하기 전의 연산의 시작, 연산을 시작하기 전의 P의 간접 참조 값이 나갈까요? 아니면은 어, 요것을 뿔뿔한 값이 나갈까요? 이 연산식의 결과로는 뿔뿔한 값이 나가겠죠. 왜냐? 어, 이 플러스 플러스가 전위 연산자라는 것은 전위 연산자일 때는 이 연산식의 결과를 내기 전에 어, 적용하라는 거죠. 요게 뒤에 붙어 있으면 연산식의 결과를 먼저 반환하고 나서 뿔뿔을 시키라는 것이고, 그러면 이 연산식의 결과를 내기 전에 먼저 이 간접 참조 값을 플러스 시킨 다음에 그 값을 연산식으로 낸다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칼럼에 P의 간접 참조 값이 일 증가한 값, 이것이 어, P의 연산 후의 값이 되고 결과값 역시 P의 간접 참조 값에 일 증가한 값이 결과값이 된다. 즉 뿔뿔을 먼저 하고 결과값을 낸다 라는 것이죠. 두 번째 줄 봅시다.
두 번째 줄에 요것이 가장 어, 헷갈리면서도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법이에요. 앞 뒤에 전위 연산자만 두 개 붙었거나 후위 연산자만 두 개 붙었다면 피연산자로부터 이 방향으로 아니면 이 방향으로 이렇게 쭉 하면 되는데, 전위 하나 후위 하나 이렇게 붙었을 때는 이게 먼저인지 이게 먼저인지 알기가 곤란하다는 것이죠. 여기서는 어, 누가 우선수, 우선순위가 더 높으냐 하면 요것이 우선순위가 더 높아요. 그래서 묶이기는 요렇게 묶입니다. 이렇게 묶인다라는 것은 이걸 먼저 연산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거의 우선순위가 더 높다라는 것은, 다시 가져봅시다. 높다라는 것은 요것이 P를 먼저 당긴다. 즉 P는 이거에 먼저 붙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연산은 후위 연산자이기 때문에 어, 자기가 우선순위가 높지만 먼저 수행되지는 않아요. 먼저 수행되는 것은 간접 참조한 값을 어, 이 연산식의 결과로 반환하는 것이 먼저 됩니다. 그런 다음에 결과값을 낸 다음에 어, 뿔뿔이 돼요. 그런데 그 뿔뿔은 누구한테 하느냐? P에 간접 참조한 거에 대해서 뿔뿔하는 게 아니라 P에 대해서 뿔뿔합니다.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즉, 이, 이 연산의 결과는 현재의 P의 간접 참조 값을 반환하고 P를 다음 원소를 가리키게 이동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 이게 가- 아주 흔하게 쓰이는 표기법이라고 했죠. P 뿔뿔 이것이 아주 흔하게 쓰이는 표기법인데 어, 배열이 쭉 있으면 첫 번째 원소를 가리키게 해요. P로 하여금. 그런 다음에 for loop를 n번 쭉 돌리면서 요거를 계속 하는 겁니다. 그러면 원소들을 하나씩 하나씩 읽어보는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이것으로. 예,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아주 흔하게 쓰이는 표기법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걸 봅시다. 세 번째 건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간접 참조 P. 요거는 위에 있는 거하고 똑같죠. 어, 플러스 플러스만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바뀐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건 어, P를 마이너스 마이너스. 뒤에 있는 게 뭐 플러스 플러스여도 마찬가지겠죠. 요것은 괄호를 하지 않으면 괄호를 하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어, P를 간접 참조한 값을 마이너스 시켜줘라 라는 의미로 여기를 괄호로 딱 묶어줬어요. 괄호로 묶어주지 않으면 어, 이런 식의 표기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쪽으로 묶이게 됩니다. 우선순위가 뒤쪽 것이 더 높다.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것을 기반으로 사백이십일 페이지 실습 예제 구 다시 팔을 보겠습니다. 이 예제는 배열 이름과 포인터 변수 이름이 어떤 방식으로 혼용이 가능한지 보여주는 예제예요. 지금 여기 어, 그대로 타이핑을 해놨어요. 여러분들도 타이핑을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시면 피에이가 지금 어, 포인터 변수예요. 요것은 선언된 배열이고 요것은 포인터 변수로서 배열 이름을 받아줘, 받아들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됐다라는 건 배열이 이렇게 잡혀 있고 포인터 피에이가 잡혀 있고 포인터 피에이가 배열의 첫 번째 원소를 가리키고 있는 첫 번째 원소의 주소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어, 퍼센트 디로 네 개의 원소값 일삼육팔을 출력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피에이를 포인터로 생각해서 포인터의 간접 참조 연산을 이렇게 네 번 해서 원소를 각각의 원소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배열 이름인 A가 아니라 어, 포인터 변수 이름인 피에이를 가지고 배열에 indexing하는 연산을 했어요. 이런 게 가능해요. 배열 이름하고 똑같이 썼다는 것이죠. 인덱스 연산을 했어요. 그리고 다음은 아주 일반적인 사용법이죠. 우리가 제일 먼저 배운 사용법. A라는 배열 이름으로서 인덱스 연산을 해서 각각의 원소값을 읽었어요. 다음은 배열의 이름을 포인터라고 보고 배열의 이름을 읽어보면 포인터 값으로 나온다고 했어요. 그럼 포인터 값이니까 요 피에이하고 똑같이 간접 참조 연 플러스하고 간접 참조하고 이거를 반복해서 네 개의 원소 값을 빼낼 수가 있겠죠. 그런 방법으로 어, 했어요. 그러면 배열의 이름인 A와 어, 포인터의 이름인 피에이가 서로 혼용되면서 인덱스 연산도 할 수 있고 포인터 연산도 할 수 있고 해서 어, 다양한 방법으로 원소 액세스가 가능하다는 걸 아시겠죠? 다음 봅시다. 피에이가 첫 번째 원소를 가리키고 있었는데 이번엔 두 번째 원소를 가리키게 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올까라는 거를 이제 생각해 보는 거예요. 피에이가 두 번째 원소를 가리키고 있는데 이렇게 해요. 그러면 뭐가 나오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피에이가 피에이가 현재 가리키고 있는 건 두 번째 원소 삼인데 어, 뿔뿔 어, star 피에이 이렇게 하면은 삼이 나올까요? 아니면 어, 피에이를 간접 참조한 값을 지금 뿔뿔 하라는 거죠. 그럼 삼을 사로 올리라는 건데 결과값이 사가 나올까요? 지금 이 뿔뿔이 전위 연산자이기 때문에 이 연산식을 자신이 포함된 연산식의 결과값을 내주기 전에 수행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삼을 사로 올린 다음에 결과값이 요, 여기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사가 나오게 되겠죠. 다음 봅시다. 그럼 일, 사, 육, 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어, 사라는 그 결과값을 주고 그걸 다시 오로 올리죠. 이번엔 후위 연산자이기 때문에 요것은 피에이를 어, 저 증가시킬까요? 피에이의 간접 참조값을 증가시킬까요? 뭘 증가시키나요? 요것은 아까 어, 좀 전에 표에서 봤어요. 피에이의 간접 참조가 아니라 피에이라는 포인터 값을 다음 원소를 가리키게 증가시킨다고 했죠. 그러면 현재 값인 사를 어, 반환해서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피에이가 지금 두 번째 원소를 가리키고 있었는데 세 번째 원소를 가리키게 되었어요. 그럼 여기에서 봅시다. 피에이의 어, 현재 값을 내놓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앞에 붙었어요. 그러면 어, 피에이의 간접 참조 값인 육을 일단 하나 줄여뜨리고 오로, 오로 줄여, 줄여뜨리고 그 다음에 그 결과를 어, 반환해서 여기 퍼센트 D 자리를 대체하게 하죠. 그럼 오가 나오겠죠. 그 다음 어, 피에이의 간접 참조 값이 지금 오인데 오를 하나 더 떨어뜨리라고 해요. 오를 하나 더 떨어뜨려요. 사로 떨어뜨리는데 그러면 오일 때 이쪽으로 나갈까요? 사일 때 이쪽으로 나갈까요? 이때는 후위 연산자이기 때문에 오일 때 일로 나가고 사가 돼 있겠죠. 사가 돼 있어요. 그런 다음에 피에이가 지금 세 번째 원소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어, 자기보다 두 개 앞에, 한 개 앞에, 자기 자신 하나 뒤에 이렇게 어, 프린트를 해서 네 개의 원소 값을 확인하죠. 컨트롤 에프파이브 해봅니다. 그래서 결과는 일사사팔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도 한번 직접 타이핑도 해보시고 이 결과를 위에 부분은 위에 부분은 이 이런 이런 표현법, 다양한 표현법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고 밑에 부분은 어, 헷갈리게 어, 전위 후위 연산자와 간접 연산자를 섞어 가지고 써놓은 건데 결과를 보지 않고 어, 다 유추해서 쓰실 수 있게 이 부분 가지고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사백이십사 페이지 실습예제 구 다시 구인데요. 그 앞에 부분에는 명시적인 형변환이라는 제목을 붙이고 있어요. 지금 이 예제에서는 명시적인 형변환과 little endian 방식을 이해하는 예제가 두 개가 한, 한 예제에 겹쳐져 있습니다. 명시적인 형변환이 지금 이거죠. 괄호 안에다가 어, 타입을 쓰면은 이게 명시적인 형변환이라고 해요. 어, 이건 뭐란 것이냐면 C라는 거는 캐릭터의 배열이죠. C 안에 있는 하나의 원소, 그거의 주소 이렇게 하면 주소값이죠. 그런데 이 주소, 이 주소의 타입은 캐릭터 포인터죠. 그런데 그것을 integer 포인터에다가 대입을 하면 서로 타입이 다르기 때문에 warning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integer 포인터라고 바꿔주면 들어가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무엇이 있건 간에 포인터라는 것은 다 사이즈가 사 바이트로 똑같잖아요. 그래서 명시적인 형변환을 해주지 않으면 경고 발생한다. 어, 또한 명시적인 형변환을 해주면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명시적인 형변환 부분이 있고 우리 자료구조 어, 일 주차에서 자신의 어, 학번을 float 타입으로 네 바이트짜리 float 타입으로 만들고 그거를 캐릭터 포인터로 한 바이트씩 이동해 가면서 해석했던 게 생각나시죠? 그런 것처럼 요거는 반대 방향으로 캐릭터로 네 바이트를 잡아놓고 이렇게 캐릭터로 네 바이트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맨 앞에 바이트에는 A라는 large A라는 문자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는 다 null 캐릭터를 넣었어요. 그러면 hexa 값으로는 앞에서부터 부르면 어떤 값이 들어가 있는, 있나요? 어, A의 코드 값은 hexa 사십일이에요. 사십일, 공공, 공공, 공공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어떻게 했는지 봅시다. 이거, 이거가, 이거 전체가 이름이 C예요. 그리고 어, 피아이라는 integer 포인터가 있어요. 요것이, 요것이 첫 번째 번지, large A를 가지고 있는 번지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주소를. 그럼 피아이를 역참조한다라는 건 어, 피아이는 integer 포인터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찾아가서 여기서부터 네 바이트를 잡아서 이거 네 개를 통째로 하나의 int 타입으로 해석을 하겠죠. 피아이가. 그러면 피아이가 int 타입으로 해석한 게 여기 있어요. 그게 뭐가 나올까라는 것이죠. 지금 그냥 어, little endian을 생각 안 한다면 hexa 사일공공공공공공이라는 아주 큰 숫자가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서 사실은 뭐가 나와요? 그냥 hexa 사십일이 나오죠. 이게 바이트 오더가 쭉 뒤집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혀 있기 때문에 어, hexa 공공공공공공사일, 그래서 결국은 hexa 사십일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것을 캐릭터 타입으로 해서 이렇게 퍼센트 씨로 출력해 보면 그냥 large A라는 캐릭터가 나오겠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C, C라는 거의 첫 번째 원소, 그냥 요거 하나만 딱 골라낸 거죠. 그거를 퍼센트 디로 프린트해 보면 hexa 사십일, 즉 육십오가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어, 캐릭터 타입으로 하면 그냥 이 캐릭터 자체가 프린트 되고요. 그렇게 이해를 잘 하시고, 아, 이, 이 예제는 지금 교재에는 어, 아, 네. 교재에 있는 예제랑 지금 똑같이 했습니다. <laughs> 제가 변형을 한 줄 알았는데 변형하지 않고 교재에 있는 예제를 했으니까 잘 이해하시고 교재에 있는 대로 타이핑해서 결과까지 확인해 보세요.